나이스 터치.
오!
1!
나이스! 대박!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화이팅!
네. 아, 진짜 좁구나, 코스가.
좁다.
네. 이런 데 오면 쥐약이잖아요.
완전 지약이지 나는. 박프로님 one on 보시나요?
One on이요? 왜 그러시는 거죠?
될 것 같은데?
프로한테 굿즈 넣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골프톡 굿샷TV 박형준 프로입니다. 지금 센츄리 21에 1번 홀에 와 있는데요. 1번 홀에 왔을 때 스트레칭을 하시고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1번 홀에서 티샷을 하시고 나서 세컨 샷을 치실 때 아무래도 좀 한 클럽 또는 두 클럽씩 여유 있게 잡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1번 홀에서 몸이 안 풀렸다고 해서 클럽을 짧게 잡지 말고 자기의 본인의 클럽을 잡고 치는 것을 가장 추천하고 있고요. 이제 즐거운 라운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게임 먼저 치시고.
아유, 나 먼저?
네.
박프로님 드라이버 치는 게 맞습니까?
네. 보통 프로들 같은 경우라면 이렇게 좁은 코스에서는 드라이버 티샷을 하지 않고 아이언이나 우드 티샷으로 많이 하는데요.
아.
평소처럼 팔꿈치 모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던졌으면 됐는데 체중이 아예 안 돼가지고. 오케이. 샷!
오.
내리막 상황에서는 공을 가운데보다 살짝 오른발 쪽에다 놔주고 피니시 잡지 말고 그대로 그 경사에 따라서 스윙하거든요. 지금 내리막이 살짝 이렇게 내리막이잖아요.
네.
어드레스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공은 가운데보다 평소에 살짝 오른쪽에 놔주시고요. 내리막 상태에서는 전체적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지고 몸도 경사에 따라서 맞춘 다음에 요 경사에 따라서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그대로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가장 편하게 치실 수가 있거든요.
네.
피니시 잡아버리면 top 올라올 가능성이 크니까 내리막 같은 경우는.
네.
네. 오른발이 빨리 떨어졌고 경사대로 못 쓰러졌어요.
어휴, 어렵다.
Good shot.
똑같이 치면
네, 똑같이 치면 돼요. 스탠스는 좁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Nice! 그러니까 사람들이 핀을 보고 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갔는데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 바운더리에 떨어지면 떨어져서 굴러갈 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다 어프로치를 할 땐 핀 보고 쏘거든요. 핀 보고 쏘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들어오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노리고 칠 거거든요. 스윙 크기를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 밑에서 보면 경사가 굉장히 잘 보이잖아요. 약간 오른쪽이 높아요. 그럼 떨어져서 왼쪽으로 살짝 굴러갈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떨어뜨릴 지점을 그 방향을 노리고 칠 거예요. 약간 짧게 떨어졌는데 떨어져서 이제 Nice! Good shot! 절대 캐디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캐디 도우미님들이 저희의 생명줄이에요. 골프라는 운동이 굉장히 안전한 운동인 것 같아도 굉장히 사고가 많이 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기 때문에. 네. 그렇지. 바닥 잘 치셨어요. 지금은 바닥을 못 쳤어요. 그래서 타팔성으로 나왔는데 not bad. Good shot. 경사에 맞추고 경사 따라서 쓸어 올리듯이 올리세요. 그렇지.
오, good shot. 안 구르나요?
Nice touch. 아!
샷. 샷.
아이고.
오우.
Nice. 오른발 뒤로 많이 빼서 조금 더 우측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체중 뒤쪽으로 놓지 마세요. 체중 앞꿈치 쪽으로. 오케이. 그렇지. 그대로 경사 따라서 올려주는 느낌으로. 오케이, not bad. Nice. Nice touch.
Nice in!
In! 아, 가장 가장 부담스러운 거리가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터치. 가속이 확실히 붙으니까 낫죠.
꿀팁이 있으신가요?
지금 같은 경우는 lie가 많지 않기 때문에 왼쪽 끝 정도 보고서 헤드를 홀컵 안에 넣는 느낌으로 쳐주세요. 백스윙은 적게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적게 해서 헤드를 홀컵 안으로 넣어주는 느낌으로, 시야에 홀컵이 보이기 때문에
응?
왼쪽 끝을 봤어야 돼요. 자,
좋아, 나이스.
Good shot!
나이스합니다.
아이언이 훨씬 좋아졌는데요? 페이스 살짝만 열어주시고요. 툭 찍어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어느 정도 해서 한 30 정도? 생각보다 공이 높게 뜨기 때문에 약간 더 세게 치셔도 돼요. 툭 찍어주는 느낌으로. 이런. 네. 지금 팔로우를 끝까지 뽑아버렸잖아요. 전 딱 잡아버렸잖아요. 잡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지나가듯이 쑥 밀어주세요. 됐어요. 네, 요런 느낌으로. Nice!
오, 나이스.
Nice! Nice!
잘한다.
네. Nice, nice. 네. 지금은 잘하셨는데 아까 롱퍼팅도 그렇고 치는 순간 고개가 왼쪽으로 가니까 같이 왼쪽으로 당겨요.
응.
치고 보는 한 타이밍만 참아줘도 되는데 같이 가니까 자꾸 왼쪽으로 당겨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응.
자! 피니시 넘어지지 말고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지금 전체적으로 피니시를 밸런스가 잘 잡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이 나아요. 이 상태로 계속 볼을 치는 연습을 해서 밸런스 맞춰가지고. 그렇지! 완전 잘 나왔어요. 내가 뿌듯해.
와우. 난 계속 롱펌만.
저는 롱퍼팅 할 때 조지점 정도 보거든요. 저기까지는 공을 갖다 놓을 거다. 저기서부터는 알아서 흘러가든지 말든지. 여기까지 힘으로 오면 힘이 풀리면서 lie를 먹으면서.
약해요.
오, 엄청 오네.
여기까지 힘으로 와야지 lie를 먹는데, 숏퍼팅은 무조건 헤드를 넣어주는 느낌이 제일 커요. 딱 끊어버리면은 lie를 먹어버려요. Nice 터치.
오!
In!
Nice!
Nice 파!
대박.